안녕하세요. 피지컬뷰티 1분 PT입니다. 오늘은 클로즈그립 벤치 프레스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로즈그립 벤치 프레스는 대흉근의 흉골 부근과 상완 삼두근을 집중적으로 타겟할 수 있는 동작이며 더불어 전면 삼각근 또한 사용되기 때문에 상체 전면부의 볼륨감을 높여줄 수 있는 동작입니다. 벤치에 누워 가슴을 펼쳐 등을 조여주신 뒤 바벨을 잡아주면 되는데, 이때 양손의 너비가 10에서 40 cm 정도로 잡아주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팔꿈치를 펴 바벨을 뽑아 올린 뒤 가슴의 수직선상으로 내려주세요. 호흡을 들이마셔 복부를 단단하게 만들어주신 뒤 팔꿈치를 양 옆으로 내려 바벨이 가슴 앞으로 떨어지도록 만들어주세요. 이후 양손으로 바벨을 밀어 가슴을 강하게 수축시킨 뒤 호흡을 내쉬어주세요. 위 동작을 지속 반복하여 진행해주시면 되는데, 손목의 유연성에 따라 손의 너비를 조절하며 진행해주시고, 선천적인 손목의 가동 범위가 좁아 통증이 발생하는 경우 일반적인 넓은 그립으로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고반복성 동작으로 진행하는 것을 추천드리며 약 12회에서 15회 이상 진행할 수 있는 무게를 설정하여 4에서 5세트 진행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